오늘 이제 졌을 때 이겼을 때 다 상상을 해봤는데 지는 그림이 더 많이 그려졌었는데 또 이제 경기를 하다 보니까 그 이길 수 있는 분기점들이 너무 많이 보이고 그래서 또 막상 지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네.
1세트 이기고 이제 2세트에 저희 두 번째 용한타였던가요? 거기서 이겼을 때 승리를 약간 직감했었는데 좀 사고 나서 엎어져서 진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
그래도 T1이 이제 그 인권 침해를 한 느낌은 아니고 오히려 좀 존중해준 느낌이라 그런 점은 되게 <laughs> 좋았고요. 네, 나쁘지 않았는데 이제 그냥 말 그대로 좀 우리가 이제 약간 이길 수 있었던 분기점들이 자꾸 발생을 해서 그리고 그걸 하는 게 또 난이도가 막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던 것들 같아서 이제 그런 것들이 그냥 아쉬움으로 많이 남는다 그런 생각이 좀 있네요. 네. 개선할 부분은 이제 그냥 되게 이게 뭐 그 똑딱하고 이렇게 막 고칠 수 있고 그런 게 아니라 그 보여도 그게 이제 막 해결이 될 수 있냐 없냐로 또 따져봐야 되잖아요. 일단 뭐 근본적인 문제는 좀 그 mid와 bottom의 라인전 체급 같은 거를 조금 계속 올리려고 노력 중이고, 왜냐하면은 체급이 낮은 상태로 라인전 체급이 낮은 상태로 이제 막 8분 지나고 운영 단계로 접어들기 시작하면 훨씬 불리하게 훨씬 더 똥꼬쇼를 하면서 <laughs> 어렵게 운영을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힘이 없는 기술은 그냥 호신술밖에 안 되잖아요. 호신술로 어디까지 이기겠어요? 고릴라로 어떻게 이겨요, 호신술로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제 말은 그런 거를 이제 해결하면 너무 좋고 개선을 계속 하려고 다 같이 노력 중이고, 오늘은 심지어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우리 선수들이 수행 능력이 또 이제 게임 이해도가 너무 다 뛰어나다 보니까 이길 수 있는 딱 그 이길 수 있는 게임까지 몰아붙였는데 T1이 또 이제 많이 잘하다 보니까 그게 뚫린 것 같습니다. 그 송곳 같은 그런 거에 아직 좀 부족했다. 네, 네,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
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제 오늘 경기력이 유난히 좋았다기보다는 이제 이제 최근 경기들 동안 저희 팀 bottom이랑 mid가 이제 아래 4명이서 이제 좀 어떻게 제가 혼자 해도 뭔가 좀 잘 이제 초반 단계부터 이득을 봐서 굴려 나가서 좀 그냥 약간 오늘 이전 경기에서 좀 뭔가 안 보였다고 생각하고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상대 팀도 이제 엄청 top class 선수고 이제 그래서 이제 전 팀들이랑 경기할 때보다는 훨씬 더 게임 초반 구도가 빡빡하고, 그래서 이제 저한테 오늘 그래서 이제 저한테 약간 좀 뭔가 좀 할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이제 밴 픽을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좀 우리가 어느 쪽으로 많이 연습을 했냐, 그리고 서로가 어떤 카드들을 많이 들고 있고 어떤 카드들의 그 깊이가 더 깊냐, 뭐 이런 것들에 따라 이제 ban pick, 그러니까 밴 픽이라는 게 같은 출발선으로 하는 게 아니죠. 왜냐면 자원이 다르니까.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에서 가장 이제 합리적인 밴 픽을 하려면 이제 선수들끼리, 선수랑 저랑 같이 다 뭐 코치들이랑 맞대고 이제 생각을 해보다가 뭐 이제 이런저런 플랜 중에 오늘 두 번째 판 같은 플랜으로 가게 됐을 때 이제 칼리스타 나오고 이렇게 그때 이제 이걸 뭘로 대응하냐 뭐 이런 걸 하다가 이제 어제 이제 나온 아이디어여서 이제 퀀텀 선수와 또 저희 팀에 칼리도 굉장히 잘하는 불 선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연습을 계속 했는데 그런 연습 덕분에 라인전 같은 경우는 뭐 딱 저희가 파워 그래프 설계한 대로 잘 갔지만 아무래도 라인전을 전날 아무리 많이 파놨더라도 그 탈리아를 제 주챔으로 막 쓰는 그런 선수는 아니니까 이제 중반 넘어가면서 좀 약간 바이브는 좀 떨어지더라고요. 그 예를 들면 아래 코르키가 물론 한 웨이브 하고 이제 그 물렸을 때 거기서도 사실 탈리아 궁을 막 그냥 그 탈리아 궁에 데미지가 있다고 그냥 생각해버리면서 왼쪽이나 오른쪽 어디로 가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챔피언한테 맞춰버리고, 왜냐면 거기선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상대는 해야 되는 입장이고 우리는 안 해도 되는 입장이라 스탠스가 훨씬 편해요. 근데 이제 그렇게 못 도망가게 막을 거면 안 죽어야 되고 아니면 전투궁을 써야 되거나, 그 뒤로 이제 모든 교전마다 탈리아, 그러니까 원딜이 그러니까 4대5를 계속 하게 돼가지고 크샨테가 굉장히 강한데 크샨테를 이제 껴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막 그런 것들도 계속 붕 뜨고 그래서 거기서부터 저희가 많이 많이 무너져 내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최기명 선수도 신인인데다가 심지어 원딜이 갑자기 탈리아를 그 수행을 해야 되니까 그 정도면 그래도 꽤 괜찮게 해줬다고 생각하고, 그래도 첫 번째 판도 세 번째 판도 좀 bottom은 오늘 약간 확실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서 계속 준비 잘해서 열심히 하면 남은 경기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정신승리적 결과론 해석일 수 있지만 뭐 일단 졌으니까 일주일이라는 긴 시간이 너무 기쁨 속에서 지낼 수도 있었던 건데 오늘 제가 한 가지 그래도 괜찮게 봤던 건 다 졌는데 분명히 오늘 경기 들어오기 전에는 이제 뭔가 물론 그런 말로 꺼내는 사람 아무도 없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안 느껴지지만 그냥 제가 느끼기엔 뭔가 아 오늘 뭐 저도 어쩔 수 없지 약간 이런 느낌도 약간은 다 무의식 중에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막상 애들이 진짜 막상 지니까 다들 짜증이 많이 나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그 승리할 수 있는 분기점도 안 느껴져서 그랬던지 졌을 때 그냥 뭐 약간 그냥 <laughs> 웃음만 나오거나 막 그러는데 오늘은 졌을 때 다 너무 표정이나 이런 게 막 화가 다들 많이 나 있길래 좋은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러니까 앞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 짜증이 좀 심하게 나 있길래 그래서 그런 모습 저는 보기 좋았어가지고 잘 준비하면 또 좋은 경기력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